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아이스 레시피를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지난 영상을 못 보고 오신 분들이 계신다고 한다면 위쪽에 제 영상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 조금 더 아이스 레시피가 더 재밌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평창수를 활용해서 이제 내리는 레시피를 알려드려 보도록 할 텐데, 어, 지난 핫 레시피에 비해서 좀 달라지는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시면 훨씬 더 따라오시기 좋을 것 같아서 그 부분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바뀌는 거는 바로 이제 커피 사용량이랑 물량이 좀 바뀔 겁니다. 조금 더 진하게 내려야지 이 차가운 상태일 때 커피 맛이 더 명확하게 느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커피 향을 조금 더 늘려서 추출을 진행을 할 겁니다. 지난 시간에는 십팔 그램을 사용해서 커피를 추출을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십 그램을 사용할 겁니다. 자, 이십 그램을 담아서 물을 이백이십 그램 부어줄 거예요. 그러면 추출 비율이 일 대 십일이 되겠죠. 이렇게 들으셨을 때 어, 물량이 좀 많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오늘 내릴 커피가 조금 밝게 볶였기 때문에 저는 물을 조금 더 부어서 커피 성분들을 더 빼내줄 겁니다. 오히려 커피 성분들을 물로 적게 녹여주게 되면 아이스로 만들었을 때 커피 맛은 진하지만 먹고 난 다음에 여운이 짧게 느껴질 거예요. 여운이 짧다라는 건 맛이 길게 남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맛이 조금 더 길게 남으면서도 진한 커피를 드실 수 있게 이십 그램을 담아서 이백이십 그램의 물을 붓는 일 대 십일의 추출 비율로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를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분쇄도를 조금 더 곱게 갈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클릭을 사용해서 커피를 추출을 할 겁니다. 물을 적게 부어주기 때문에 커피 성분들이 쉽게 빠져나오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더 원활하게 커피 성분들을 추출해내기 위해서 더 곱게 갈아줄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포인트는 뜸 물량은 늘리지 않았지만 뜸 초수를 늘려줄 거예요. 그래서 오십 그램의 물을 부어서 뜸을 들이는데 시간은 오 초가 증가해서 사십오 초에서 오십 초로 바뀔 겁니다. 오십 초에 뜸을 들여서 성분들이 조금 더 녹진하게 빠져나올 수 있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포인트는, 어, 얼음을 서버에 넣지 않고 추출을 할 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서버에 얼음을 넣고 아이스 드립을 내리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내리시게 되면 얼음이 더 많이 녹게 되는 경향을 띠기 때문에 밑에 물이 고이게 되고 뜨거운 물이 계속 나오죠. 그렇게 되면 얼음이 많이 녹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더 연한 커피를 드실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뜨겁게 내려서 얼음에 커피액을 한 번에 부어서 칠링을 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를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추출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디테일이 중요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러면 추출을 시작을 할 건데, 어, 분쇄도 앞서서 이제 제가 영 점 잡는 거 알려드렸죠. 저는 이전에 이십육 클릭으로 추출을 했었기 때문에 두 클릭을 더 곱게 할 겁니다. 이십오, 이십사 이렇게 맞췄고요. 그 다음에 이십 점 삼 그램을 계량을 할 겁니다. 조금 더 담아주셔도 돼요. 자, 이십 점 삼 그램 딱 맞았고요. 자, 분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쇄를 할 때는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평을 잘 맞춰서 일정한 시간에 돌리는 횟수를 정해서 분쇄하시는 게 더 좋은 커피를 내릴 수 있는 방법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추출을 시작을 할 건데 지난 영상에서도 이렇게 분쇄를 하기 전에 물을 먼저 끓여 놓는 걸 이제 권장드렸죠. 그래서 물을 미리 끓여서 원하는 물 온도에 맞춰 두시고 분쇄를 하고 바로 추출에 들어가는 게 커피의 향을 살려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rinsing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rinsing을 한 여섯 바퀴 정도 했고요. 자, 그러면 추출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 점 삼 그램을 갈았는데 딱 이십 그램이 나왔어요. 추출은 마찬가지로 앞서서 말씀드린 거와 같이 뜸 물량은 오십 그램을 들여서 오십 초 동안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에 나눠서 물을 또 부을 건데 붓는 물량이 좀 다를 거예요. 제가 중간중간에 말씀드리면서 추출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머 누르고 오십 그램의 물을 골고루 조금 더 빠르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뜸을 오랫동안 물을 부으면서 하시게 되면 밑에는 뜸이 시작이 되지 않았는데 위에는 물과 계속 닿는 시간이 증가하게 되면 위에 입자와 아래 입자가 추출이 달라지게 돼요. 결국에는 골고루 추출이 되는 게 아니라 위에는 조금 더 추출이 많이 되고 아래는 비교적 추출이 좀 덜 되는 그러한 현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신속하고 골고루 빠르게 뜸을 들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십 초가 되면 오십 그램의 물을 부어줄 겁니다.
굵고 빠르게 부어줬죠. 이 차도 마찬가지로 오십 그램을 부으면서 굵고 빠르게 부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저어주면서 성분을 녹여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오히려 천천히 부어주는 게 밝게 볶인 커피에서는 성분을 적극적으로 빼내올 수 없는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굵고 빠르게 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 분 이십 초가 되면 또 굵고 빠르게 물을 부어줍니다. 백오십 그램까지 오십 그램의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일 분 오십 초가 되면 삼십오 그램의 물을 부어줄 거예요. 이때는 중간 정도의 물주기로 천천히, 일, 이 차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시간을 확보해 가면서 커피 성분들을 이제 녹여주는 거예요. 앞서서 일, 이 차에 커피 성분들이 조금 더 잘 빠져나오게 만들어줬다면 이제 삼, 사 차에는 커피 성분들이 과하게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좀 천천히 조절하면서 커피 성분들을 빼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 십오 초가 되면 이백이십 그램까지 조금 더 가느다란 물줄기로 천천히 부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삼 분을 기준으로 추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전 영상처럼 떨어지는 걸 보시다가 이렇게 지금은 빨리 떨어지고 있죠. 아직 드리퍼에 커피물이 고여 있는 거예요. 좀 느려지고 시간이 삼 분에 가까워졌을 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칠링하는 걸 보여드려 보도록 해볼게요. 자, 요렇게 얼음잔을 준비했는데 가정에서 얼음을 이렇게 많이 준비하시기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어, 간단하게 그냥 편의점 가셔서 진짜 큰 사이즈의 테이크아웃 컵에 얼음이 가득 들어있는 걸 사셔서 칠링하셔서 드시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붓기 전에 한번 돌려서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식혀주시면 됩니다. 가능한 한 붓고 난 다음에는 바로 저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뜨거운 온도로 인해서 향미 성분들이 많이 휘발되지 않고 최대한 그래도 요 아이스 사이로 잘 녹아들어 있을 수 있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얼음을 따로 준비해서 얼음잔에 담아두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러면 더 커피를 진한 상태에서부터 좀 더 녹여가면서 천천히 커피 맛이 풀어지면서 더 섬세해지는 걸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의 베스트 픽은 얼음잔을 따로 준비하셔서 이렇게 따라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평창수를 활용해서 아이스 드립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려 봤습니다. 어, 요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제 아이스 커피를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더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레시피 영상 혹은 커피 관련한 간단한 지식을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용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